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리지드 포스 알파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숨겨진 진주 같은 게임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저도 처음에 이 작품의 존재를 아예 몰랐다가 며칠 전에 우연히 알게 돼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20달러라는 가격 대비 아주 높은 완성도와 괜찮은 재미를 선사하는 게임입니다. 그래픽을 살펴보면 3D로 만들어진 깔끔하면서도 그리고 3D를 잘 활용한 연출을 적재적소에 잘 심어 두었고요. 치열한 전투 중에도 시각적으로 산만하지 않고 적탄의 구별이 확실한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임은 전형적인 2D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진행되는데 배경음악과 효과음도 좋아서 가격을 고려하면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게임은 8, 90년대 유명 슈팅게임 스타일을 철저히 벤치마킹한 게임인데요. 옵션의 존재는 알타입을 연상케 하고 그라디우스처럼 옵션의 포메이션을 전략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 스테이지에 지형지물이 게이머를 압박하는 부분도 그러하더라고요. 그리고 적을 죽였을 때 에너지가 나오고 그걸 흡수해서 강화샷을 쓰는 부분은 메탈 블랙이 연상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기체 주변을 360도 회전하는 소드 공격이 적의 총알을 소거하는 것은 레디언트 실버건이 생각나더라고요. 적들을 죽이면서 세 종류의 메인 샷과 sub weapon을 입수하고 강화시킬 수 있고요. 폭탄은 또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썬더포스처럼 여러 종류의 무기를 실시간으로 교체해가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무기 아이템을 입수하면 해당 무기가 변경되는 그런 라이덴 같은 스타일이고요. 적들이 등장하고 공격하는 패턴이나 편대를 이루는 모습까지도 철저히 고전 슈팅게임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미스가 나면 파워업을 모두 잃어서 게이머를 압박하는 부분도 상당히 고전 슈팅스러운 부분인데요. 스테이지에서 미스가 나면 현장 부활을 하지만 continue를 하게 되면 스테이지 맨 처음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암기를 통해 미리 유리한 무기를 입수하고 적들의 등장에 미리미리 대비하면 충분히 깰만한 난이도입니다. 다행히 보스전은 따로 체크포인트가 있어서 보스전에서 game over를 당하면 보스전부터 시작을 하고요. 색다르고 신선한 맛은 없지만 기존에 익숙했던 맛을 다시 한번 맛나게 우려낸 그런 게임인데요. 전체 6개로 이루어진 스테이지는 one coin으로 클리어할 때 약 40분가량 걸리는 분량이라 볼륨도 제법 긴 편입니다. 스토리 모드를 클리어하고 나면 자유롭게 스테이지를 선택해서 플레이하는 아케이드 모드가 언락되고 또 보스랑 마음껏 싸울 수 있는 보스러시 모드도 언락이 됩니다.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기록을 통해서 전세계 게이머들과 기록 경쟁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클리어가 어려워도 반복을 통해 결국에는 one coin clear를 하게 되는 그런 레벨 디자인인데요. 위급한 상황을 모면케 하는 폭탄이 없다 보니까 적들을 격파해서 얻는 에너지를 잘 운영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려운 구간은 이 강화샷의 화력으로 돌파를 한다든지 이런 전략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저처럼 고전 슈팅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향수와 재미를 확실히 전달하는 작품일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20달러라는 저렴한 가격을 생각하면 완성도랑 재미, 볼륨도 만족스러워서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작품이 콘솔로는 발매가 안 돼서 스팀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요. 나중에라도 한글화되어서 닌텐도 스위치나 다른 콘솔로도 이 리지드 포스 알파가 발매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저처럼 슈팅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꼭 즐겨보시라고 권하고 싶은 게임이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